제가 오랜 시간 동안 진료실에서 만났던 많은 어르신들께서 공통적으로 하셨던 말씀들이 있습니다.
성관계를 하고는 싶은데 혹시라도 담이라도 올까봐 걱정돼요.
예전 젊었을 때처럼 번개처럼 안 되니 자신감이 자꾸 후진 기어 늦는 것 같아요.
배우자에게 먼저 이야기를 꺼내기가 왜 이렇게 민망한지 모르겠어요.
마치 통장 잔고가 삼백 원인 경우처럼요. 분명한 사실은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은 다양한 변화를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기능과 체력 또한 젊은 시절과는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는 더 이상 풀 파워 질주는 어렵다는 절망적인 선언이 아니라 크루즈 모드로 전환해야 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남성분들의 경우 발기가 예전처럼 콘크리트 같지 않거나 발기까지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래된 라디오처럼 웜업 시간이 필요할 수 있죠. 하지만 완전한 발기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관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 시기에는 성기 중심의 삽입 행위보다는 파트너 간의 따뜻한 스킨십과 애무가 더욱 중요해지고 정서적인 만족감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마치 은은한 달빛 아래 나누는 대화처럼 말이죠. 여성분들 역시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한 질건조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결코 극복할 수 없는 문제가 아닙니다. 전문의와 상담하여 적절한 윤활제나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건강하고 즐거운 성생활을 위한 에스오에스 키트를 챙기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소중하죠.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는 많은 어르신들께서 안타깝게도 나이 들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왠지 쑥스럽다거나 혹시 약을 먹는 것이 몸에 기름칠하는 것보다 더 안 좋을까봐 두렵다는 이유로 적극적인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홀로 괴로워하시거나 심지어 배우자에게 미안한 마음에 성생활 자체를 강제 휴업해 버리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소극적인 태도는 오히려 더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성생활은 단순한 육체적인 행위를 넘어 파트너 간의 깊은 친밀감, 사랑의 표현, 그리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 엔진 오일과 같은 소중한 행위입니다. 특히 은퇴 후 부부가 함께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는 시기에는 건강한 성생활이 부부 관계를 더욱 끈끈하게 이어주는 보이지 않는 오지, 와이파이 같은 강력한 끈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칠십오 세 어르신 부부로부터 들었던 이야기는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 서로에게 정성껏 마사지를 해주는 시간을 갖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다 자연스럽게 분위기가 무르익으면 성관계로 이어질 때도 있고 단순히 따뜻하게 포옹하고 꿈나라 급행열차를 탈 때도 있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성관계의 결과가 아니라 서로를 향한 사랑하는 마음으로 신체적인 친밀감을 나누는 그 과정 자체가 행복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노년기 성생활의 핵심입니다. 성관계의 형태나 횟수에 얽매일 필요 없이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편안하게 신체적인 친밀감을 나누는 것. 이것이 바로 칠십 세 이후에도 건강하고 행복한 성생활을 이어가는 비밀 레시피입니다. 이제부터는 구체적으로 어떤 실수들을 조심해야 하며 어떻게 하면 더욱 안전하고 즐거운 성생활을 할 수 있는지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젊었을 때와 똑같이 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무릎, 허리, 고관절 등 관절에 삐걱거리는 경고음이 울리는 부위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제가 만났던 칠십팔 세 김 어르신은 젊은 시절처럼 액션 영화의 한 장면처럼 격렬한 체위를 시도했다가 다음날 허리 통증으로 일주일 넘게 고생하셨던 경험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생각보다 흔하게 발생합니다. 마치 오래된 가구처럼 조심스럽게 다뤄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체위가 노년기에 안전하고 편안할까요? 가장 추천해드리는 자세는 옆으로 누운 자세입니다. 파트너가 서로 마주보고 옆으로 누워서 하는 이 자세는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심장에 가해지는 부담이 적어 심장이 콩닥콩닥 뛰는 것이 걱정되는 분들에게도 비교적 안전합니다. 둘째, 무릎이나 허리 등 관절에 가해지는 체중 부담이 최소화되어 관절 마디마디 아플 걱정 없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셋째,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며 눈빛 교환을 할 수 있어 더욱 깊은 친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랜만에 만난 친구처럼 말이죠. 넷째, 성관계의 속도나 깊이를 서로 조절하기 용이하여 더욱 만족스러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자동차의 속도 조절처럼 내 맘대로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을 앓고 계신 분들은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체위는 혈압을 쑥 올릴 수 있으므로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마치 고층 엘리베이터를 타는 것처럼 갑작스러운 변화는 피해야 합니다. 또한 베개나 쿠션을 적절히 활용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우면 골반과 척추의 부담을 줄여 훨씬 구름 위에 있는 듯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허리 밑에도 작은 쿠션을 받쳐주면 허리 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치 맞춤형 침대처럼 편안함을 더해줍니다. 많은 분들이 남성이 위, 여성이 아래인 일반적인 체위는 완전히 안 되는 건가요? 라고 질문하십니다. 물론 완전히 봉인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 체위를 시도할 때는 몇 가지 중요한 규칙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첫째, 성관계 시간을 너무 마라톤처럼 길게 가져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마치 단거리 경주처럼 짧고 굵게. 둘째, 남성분은 팔꿈치로 체중을 지탱하여 여성에게 뜻밖의 압력이 가해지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마치 섬세한 조각상을 다루듯 조심스럽게. 셋째, 중간중간 자세를 바꿔주면서 특정 부위에만 집중 공격이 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마치 로테이션 근무처럼 여성 상위 자세의 경우 남성의 심장에 급브레이크가 걸릴 수 있고 여성의 무릎, 관절에도 상당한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굳이 시도하고 싶다면 남성이 침대 머리에 기대어 편안한 소파에 앉은 자세를 취하고 여성이 그 위에 앉는 형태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여왕님처럼 편안하게. 성관계 전후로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은 필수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별다른 준비 없이도 액션 본능대로 성생활을 즐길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더욱 섬세한 악기처럼 관리가 필요합니다. 갑작스러운 성적 활동은 근육 경직이나 관절 통증, 심혈관 질환 위험 증가 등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성관계 전 준비 운동은 마치 오케스트라의 튜닝과 같습니다. 최소 오 분 정도 시간을 할애하여 가볍게 몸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리 돌리기, 어깨 돌리기, 발목 돌리기 등 간단한 관절 운동을 통해 몸을 부드럽게 워밍업 시켜주세요. 그 다음으로 추천하는 것은 파트너와 함께 마사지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약 십 분 정도 서로의 어깨나 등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면서 육체적인 긴장을 풀고 친밀감을 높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때 너무 강력한 안마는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부드럽게 어루만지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마치 어머니의 손길처럼 따뜻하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절대 스피드를 내지 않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충분한 전이 시간이 필요하며 젊었을 때보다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마치 슬로우 푸드처럼 천천히 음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하루 식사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침 식사는 가볍게 새 모이처럼 통곡물 위주로 섭취하고 삶은 달걀 한 개와 과일 한 조각 정도를 추가하면 좋습니다. 마치 가벼운 아침 인사처럼. 점심 식사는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되 생선, 살코기, 두부 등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과 함께 채소를 곁들여 먹는 것이 좋습니다. 마치 균형 잡힌 영양 식단처럼. 저녁 식사는 가능하면 일찍 해가 지기 전에 가볍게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성관계 계획이 있다면 잠자리에 들기 세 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마치 자동차 연료처럼 미리 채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것은 건강기능식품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작정 섭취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옆집 할아버지가 좋다고 해서, 인터넷에서 좋다고 해서 섣불리 따라 먹는 것은 복불복 게임과 같습니다. 각자의 건강 상태와 복용 중인 약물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건강기능식품 섭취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마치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은 충분히 하루 여덟 잔 정도 졸졸 흐르는 시냇물처럼 마시는 것이 건강에 좋지만 성관계 직전에는 너무 많은 양을 마시면 화장실 긴급 호출 사태가 발생하여 흐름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치 댐 수문 조절처럼 제가 육십팔 세 박 어르신으로부터 들었던 음식 조절하고 나서 확실히 달라졌어요. 체력도 좋아지고 부부 관계도 더 꿀맛처럼 즐거워졌고 라는 말씀처럼 건강한 식습관은 활기찬 노후 생활과 만족스러운 성생활의 중요한 밑거름이 됩니다. 이번에는 성생활에 도움이 되는 운동과 피해야 할 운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을 해야 하는 건 알겠는데 어떤 운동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나이 들어서 무리한 운동을 했다가 오히려 삐끗해서 낭패 볼까 봐 걱정돼요. 라는 고민을 토로하십니다. 가장 먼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올림픽 경기처럼 격렬한 운동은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처럼 무리하게 운동하면 오히려 관절이나 근육의 적신호가 켜져 성생활은 물론 일상생활에도 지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났던 칠십삼 세의 어르신의 경우 체력을 기르려고 헬스장에서 헐크처럼 무거운 역기를 들다가 허리를 다쳐 몇 달 동안 고생하셨고 그 기간 동안 성생활은 꿈도 못 꿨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노년기의 성생활에 도움이 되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은 무엇일까요? 뭐니뭐니 해도 산책이죠. 하루 삼십 분 정도 꾸준히 걷는 것은 심혈관 건강을 푸르게 가꾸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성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십오 분씩 나누어 걸어도 좋습니다. 너무 빨리빨리 걷는 것보다는 편안한 소풍 속도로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골반 근육 강화 운동은 숨겨진 보물과 같습니다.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골반 근육 강화 운동은 남성의 힘 유지와 여성의 느낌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누워서 골반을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리는 동작을 하루 십 회씩 삼 세트 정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치 그네를 타듯 부드럽게 쉽게 할 수 있는 케겔 운동은 요실금 방지와 부부 금슬 강화의 특효약입니다. 소변을 참았다가 보는 듯한 느낌으로 항문 주위 근육을 조였다 풀었다 하는 케겔 운동은 남녀 모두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남성의 경우 자신감 향상에, 여성의 경우 탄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코르셋처럼 운동 시 꼭 지켜야 할 원칙이 있죠. 첫째, 운동 전에는 반드시 가볍게 몸 풀기 등의 준비 운동을 통해 몸을 충분히 풀어주어야 합니다. 마치 악기 연주 전 튜닝처럼. 두 번째, 운동 중 숨이 너무 헐떡헐떡 차지 않도록 옆 사람과 편안하게 수다 떨 수 있을 정도의 강도를 유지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마치 동네 마실처럼. 세 번째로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일주일에 삼십사 회, 한 번에 삼십 분 정도가 적당하며 하루 운동을 못했다고 다음 날 두 배로 빡세게 하는 것은 오히려 몸에 과부하를 줄 수 있습니다. 마치 매일 조금씩 저축하는 것처럼. 반대로 절대 피해야 할 운동도 있죠. 절대 조심하세요. 무거운 물건 들기는 허리와 관절의 삐끗, 경고등을 켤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특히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마치 돌덩이를 드는 것처럼 위험합니다. 그리고 격렬한 유산소 운동은 달리기나 등산을 너무 숨막히게 과격하게 하면 심장에 빨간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신의 체력 수준에 맞게 맞춤형 속도로 조절해야 합니다. 마치 레이싱카처럼 질주하면 안 됩니다. 또한 갑작스러운 자세 변화가 많은 운동, 특히 요가나 스트레칭을 할 때도 로봇처럼 급격하게 자세를 바꾸기보다는 슬로우 모션처럼 천천히 부드럽게 움직여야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치 부드러운 춤사위처럼. 마지막으로 성생활 전날의 무리한 근력 운동은 피로가 쓰나미처럼 몰려와 오히려 성생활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치 결전 전야의 과음처럼. 제가 칠십 세 최어르신 부부로부터 들었던 이야기는 운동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줍니다. 그분들은 매일 아침 함께 삼십 분씩 공원을 걷고 집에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커플 댄스처럼 꾸준히 실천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운동을 함께 하면서 대화도 나누고 서로를 격려하는 과정에서 부부 관계도 더욱 금실이 좋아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운동은 혼자 하는 것보다 부부가 함께하면 더욱 즐겁고 깨가 쏟아지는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가 성생활에 미치는 영향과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요즘 만사 귀찮고 성생활에 전혀 관심이 없어요 라거나 은퇴하고 나서 마음이 텅 빈 것처럼 우울해지니까 부부 관계도 소원해졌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스트레스는 노년기 성생활의 최대 숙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났던 육십팔 세 이 어르신은 자녀 걱정, 건강 걱정, 노후 걱정 등 끊임없는 걱정 인형 때문에 밤에 잠자리에 들어서도 마음이 편치 않아 배우자가 다가와도 전혀 감흥이 없었다고 토로하셨습니다. 마치 돌처럼 느껴졌다고 할까요? 그렇다면 이러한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결하고 건강한 성생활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스트레스 범인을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막연하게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생각하기보다는 구체적으로 무엇이 자신을 힘들게 하는지 탐정처럼 명확히 파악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걱정되는 내용을 비밀 수첩에 글로 적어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일기 쓰기처럼 마음을 정리해보세요. 두 번째로 파트너와 마음을 열고 솔직한 대화를 해보세요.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배우자에게 자신의 어려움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 이런 일 때문에 많이 힘들다 라고 에스오에스 신호를 보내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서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고장난 내비게이션처럼 서로에게 길을 안내해 주는 것이죠. 세 번째로 소소한 행복 만들기입니다. 취미 생활이나 가벼운 산책 등 하루 중 자신에게 즐거움을 주는 시간을 반드시 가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마치 나만의 비타민을 챙겨 먹는 것처럼 특히 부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칠십이 세 어르신 부부로부터 들었던 이야기는 좋은 예시입니다. 그분들은 매일 저녁 식사 후 삼십 분씩 음악을 들으며 차를 마시는 시간을 갖는데 이 시간에는 절대 걱정거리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않고 오롯이 서로에게 집중한다고 합니다. 이 시간은 부부에게 소중한 힐링 타임이자 스트레스 해소의 비상구가 된다고 합니다. 마치 퇴근 후 맥주 한 잔처럼 소중한 시간이죠. 네 번째로 성생활에 대한 스트레스 관리를 꼭 하셔야 합니다. 무조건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이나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오히려 성생활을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완벽한 성관계에 대한 환상을 버리고 스킨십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가벼운 터치만으로도 충분한 위로가 될 수 있는 것처럼요. 또한 한두 번의 실패에 좌절하지 않고 다시 한번 도전하는 편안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술이나 불법 약물에 의존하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마치 불에 기름 붓는 격이죠. 대신 명상이나 심호흡, 가벼운 운동, 충분한 수면 등 건강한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십 분 정도 조용히 앉아 깊은 호흡을 하는 명상은 스트레스 해소의 특효입니다. 마치 마법처럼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줍니다. 걷기나 스트레칭과 같은 가벼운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싹 날려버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치 청소기처럼. 또한 하루 일흔여덟 시간의 충분한 수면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필수적이며 성생활 개선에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줍니다. 마치 배터리 충전처럼. 마지막으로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 우울감이 이 주 이상 지속되거나 불면증이 심하거나 극심한 불안감을 느낀다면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반드시 정신, 건강의학과 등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자동차 정비소에 가는 것처럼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칠십칠 세 최어르신으로부터 들었던 처음에는 정신과 상담받는 것이 왠지 모르게 부끄러웠지만 상담받고 나서 마음도 편해지고 부부관계도 꽃처럼 자연스러워졌어요. 라는 말씀처럼 전문가의 도움은 생각보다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마치 숨겨진 보물을 발견한 것처럼요. 지금까지 칠십 세 이후 노년기 성생활의 흔한 실수들과 이를 극복하고 건강하고 즐거운 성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체위 선택, 약물 복용, 영양 섭취, 운동 방법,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까지 이 모든 요소들은 서로 톱니바퀴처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느 하나만 잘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전반적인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파트너와의 진심 어린 소통과 서로를 향한 깊은 이해와 배려입니다. 마치 오래된 연인처럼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마음이죠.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그리고 편안하게 서로에게 다가가려는 노력이 행복한 노년기 성생활의 가장 중요한 황금 열쇠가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한 성생활을 통해 더욱 풍요로운 황금빛 노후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